어, 중년 남성 건강의 노하우. 사실 진짜 거창한 것 같은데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laughs> 음, 중년 남성의 건강이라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피곤하잖아 이거잖아. 진짜 피곤하니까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모든 만사의 핑계는 피곤하잖아로 시작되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남성 건강, 아, 중년 남성 중에 만성 피로를 호소하시는 분이 진짜 많다고 합니다. 진짜 피곤하다 피곤하다를 입에 달고 사시는데 그 원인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피로를 호소하시는 분이 많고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사실은 간 건강이라고 합니다. 근데 간에 하-, 간이 하는 역할이 진짜 너무 많은데요. 어, 먼저 간은 영양소의 대사 및 저장을 합니다. 일단 자, 우리가 음식물을 먹고 장에서 섭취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전에 그 흡수를 하기 전에 그 나쁜 것을 해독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독을 하기 위해서 간으로 먼저 가는데, 어, 어, 우리가 몸에, 몸에 맞게 대사, 아니, 그러니까 흡수할 수 있게, 어, 적절한 곳에 가서 적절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그 대사라는 건데, 간이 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대사를 하고 단백질 대사를 하고 지방 대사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해독작용을 하는 건데요. 어, 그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도 그렇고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도 그렇고 정말 가릴 수 없이 우리가 많은 것을 흡수, 그러니까 먹게 되는데요. 아무거나 우리가 몸에 흡수를 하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간에서 먼저 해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물이라든지 식품 첨가물, 환경 오염물질 이런 것들을 어, 이제 독소를 제거해서 이제 우리 몸에 흡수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담즙 생성을 합니다. 담즙을 생성하는 거는 이제 지방의 분해를, 어, 지방을 분해하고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리고 노폐물을 배출하는데도 담즙의 역할이 아주 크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주 큰 역할 중에 하나가 또 면역작용이 있는데요. 그 간에는 쿠퍼세포라고 하는 식작용을 하는 그 세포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혈액 중에 이물질을 바로바로 잡아먹는 세포거든요. 그래서 그 쿠퍼세포가 면역작용을 하는 또 그런 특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 하는 역할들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 호르몬 대사, 물질 대사, 알코올 분해를 하고 이렇게 혈액량을 조절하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간은 이천오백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아주 많죠. 그리고 간은 우리 장기 중에서 유일하게 그 속이 꽉 찬 장기입니다. 속이 꽉 찬 장기이고, 그래서 이천오백 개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오백 가지 활동을 합니다. 아주 많은, 정말 많은 역할을 하고 있고, 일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로 그 크기가 거의 뭐 럭비공 크기 정도 되고, 그 우리 몸에서 우상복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비뼈, 오른쪽 갈비뼈 안쪽에 크게 위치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오백 가지 활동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대사, 뭐 해독 이런 과정을 하면서 인체의 화학 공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독 기능을 하-, 해독 기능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을 많이 섭취해야 되는데요.
어, 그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합니다. 침묵의 장기라고 하, 장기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이제 간은 꽉 찬 조직인데 그 신경세포들이, 신경 조직들이 간 피막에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간에 어떤 손상이 왔을 때 그 내부에서 손상이 일어나고 있어도 그 우리가 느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통증을 주지 않기 때문에 잘 어, 징후를 발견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징후도 보통 우리가 어, 어디가 아프거나 속이 쓰리거나 이렇게 외통을 주나 찌르거나 이렇게 날카로운 느낌을 주는데 그 간은 통증 자체가 아주 조금 부정확하다고 합니다. 둔탁한 느낌, 그냥 우리하게 그냥 뻐근하게 불편하다 이런 느낌 주기 때문에 그 신호를 빨리빨리 받아들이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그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간의 손상이 거의 뭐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손상되었을 때 그거 알게 되고, 그때는 사실은 위험할 정도로 이제, 어, 손상이 된 거죠. 그래서 조금, 어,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좀, 음, 검진을 자주자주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사십 대 남성의 간질환 사망률이 오이시디 일 위라고 합니다. 간 손상에서요, 가장 첫 번째 신호는 지방간이거든요. 어, 지방간의 그 비율이 사실은 사십 대 이상부터 급격히 늘어나는데 사십 대에서 육십, 육십 대까지 거의 육십 퍼센트가 이제 그 지방간의 비율이고, 전 국민의 삼십 퍼센트가 지방간이고 사십 대에서 육십 대의 중년이 육십 퍼센트까지 지방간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흔하지만 사실은 되게 위험한 거죠. 음. 그래서 그 요즘은 그 지방간이, 어, 위험한 신호이기도 한데, 어, 요즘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되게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지방간은 술을 많이 먹어 생기는 알코올성 지방간이 있고 비알코올성 지방이, 지방간이 있는데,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늘어난다고 하는 거는 우리의 식습관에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양 과잉으로 인해서 지방이 이제 많이 축적되는 거죠. 그래서 간 내에 산화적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 어, 간 손상이 세포, 간세포의 손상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코올성 간 손상은 이제 알코올 자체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독소로 이제 인지하기 때문에 그 우선적으로 이제 해독을 하게 되고, 간이 지, 그 알코올을 지, 우선적으로 분해를 일을 분해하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간, 간에서 지방을 이제 대사하는 역할을 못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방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지방간이 더 많이 축적, 측, 음, 지방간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래서 염증 반응도 더 많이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균이나 바이러스, 환경에, 그러니까 환경 호르몬이나 이렇게 외부 독소로부터도 이제 간이 해야 되는 역할들이 환경 오염이 많아지면서 식습관이 변하면서 하는 일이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 손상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방간이 지-, 간질환의 시초가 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단순 지방간에서 지방간염이 되고 간경화가 되고 간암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 지방간이 간암까지 가는데 뭐 그렇게 어, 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 퍼센트, 그러니까 지방간이 백일 때 간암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열 명까지 이렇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간, 지방간을 초기에 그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간이 주는 신호를 사실은 이렇게 있지만 이걸 느꼈을 때는 이미 어쩌면 많이 늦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신의 피로감을 심하게 느낀다. 어, 구토, 식욕 감퇴가 있다. 원인을 모르는 체중 감소가 있다. 근데 여기 원인을 모르는 체중 감소가 있는데, 어, 어떤 위험한 질환들은 대부분 잘 모르는데 체, 아니, 체중 감소가 있다는 거는, 원인이 없는 체중 감소가 있다는 거는 조금 위험한 신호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체중 감소 무조건 된다고 좋을 게 아니라 잘 <laughs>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멍이 자주 생긴다, 아니면 배에 복수가 차거나 뭐, 어, 배가 불러온다, 아니면 피를 토한다. 이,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 자체가 이미 많이 늦었기 때문에 간 건강에 미리미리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간이 하는 역할 중에 가장 큰 게 그 해독작용이잖아요. 그래서 해독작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간은 해독하는 과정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있거든요. 일 단계를 보면 일단 우리가 뭔가를 섭취하거나 몸에 바르는 것도 전부 다 무조건 그 간에 가서 해독작용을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먹거나 발랐을 때 첫 번째로 일 단계가, 음, 어, 그 몸에 들어온 독소들을, 어, 산화, 환원 반응을 통해서 배출되게 쉽게, 배, 배, 쉽게 배출되기 쉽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용성 독소들은 수용성으로 바꿔서 독소가 배출되기 쉽게 하고, 그다음에 수용성은, 어, 그 독소를 가수분해해서 더 쉽게, 어, 중화시켜서 독소가 배출되기 쉽게 바뀐다고 합니다. 이때 가장 많이 필요한 게 아, 잠깐만요. 이때 가장 많이 필요한 게 비타민 B군과 비씨에이에이라고 하는 이게 아미노산이거든요. 아미노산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일 단계에서 이제 이렇게 대사작용을 하고 분해를 시킬 때, 해독을 할 때 비타민 B군과 아미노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 단계에서 이렇게 해독 과정을 하고 나면 사실 중요한 게 그 일 단계의 독소를 분해하는 데 있어서 대사산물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어, 이때, 어, 중간 대사산물이 그 일 단계에서 들어왔던 그 독소보다 더 강한 게 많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단계가 필요하고, 그, 음, 그래서 이제 이때 독소가 많이 발생이 되고 그 중에서도 또 활성산소가 아주 많이 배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 자체가 세포를 손상시키는 아주 큰 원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도 반드시 항산화 영양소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 이제 그 중간 대사산물이 발생한 거를 다시 해독하기 위해서 이 단계 이제 해독 과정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음, 이때 이제는 이제 독소를 다시 배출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 아미노산이 이제 배출과 제거를 쉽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게 되고, 그 중간에 그 뭐지? 중간 대사산물을 그 항산화시키는데 가장 좋은, 가장 효과적인 영양소가 사실은 그 밀크시슬에 함유된 실리마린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간 건강에 있어서 실리마린이 주는 역할이 아주 어, 크고 그 간에 있어서 유일하다고 합니다. 사실은. 음, 어, 간에 효과가 있다고 고지된 유일한 영양소가 실리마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그 논문들이 있고, 그 독소가 들어왔다, 음, 그러니까 바이러스라든지 알코올이라든지 가공식품에서 들어온 독소라든지 약물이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뭔가를 섭취했을 때 그 실리마린이 그 이런 독소들이 들어왔을 때 실리마린을 섭취하게 되면 가장 큰 역할이 항산화 역할을 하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는 실리마린을 섭취하는 거고, 그 실리마린 하는 게 이것뿐만이 아니라 간의 항섬유화를 시킨다고 하거든요. 그 간이 그 간이 뭐지? 간경화가 되고 할 때 그게 그 간이 딱딱해지는 현상을 말하는 건데, 그거를 간이 어, 섬유화되는 걸 막아주고, 그 다음에 간이 다시 재생하는 것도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 항염증을 하고 간세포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면역 기능을 상승시킨 거죠. 쿠퍼세포라든지 다른 면역 기능에 좋은 세포들이 이제 활발하게 다시 움직이면서 면역 기능이 높아지고 이제 담즙을 분비하면서 음, 노폐물 배출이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실리마린을 복용했을 때 우리가 보통 병원에 가서 간 검사를 하면은 간 수치가 높아졌다, 간 수치가 얼마인지 가장 그걸 많이 보게 되는데, 그 간 수치가 뭐냐면 지오티와 지피티라는 그 수치를 말하는 건데, 이거는 간 세포가, 간이 건강할 때 간 세포 안에 들어있는 효소이거든요. 근데 간 세포가 망가지게 되면, 간이 이제 질환이 걸리게 되면 그 세포가 망가져서 그 안에 있는 효소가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혈중에 지오티와 지피티가 높아졌다는 거는 간 세포가 파괴되었기 때문에 그 효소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지표로 해서 간 건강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빌리루빈은 이제 우리가 그 뭐지? 혈액에 그 혈액에 잠깐만요.
혈청.
그 음, 아, 헤모글로빈. 헤모글로빈이 그 역할을 다 하게, 다 하게 되면은 빌리루빈이 되는데, 빌리루빈이 그 담즙의 원료입니다. 그래서 담즙의 원료인데, 그게 간에서 이제 빌리루빈을 사용해서 간이 대사를 해서 이제 담즙이 만들어지는 원료가 되는데, 간이 질환이 있거나 이제 음, 손상이 입으면 빌리루빈이 담즙으로 만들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빌리루빈 색깔이 약간 노란색이에요. 어, 노란색이라서 이게 몸에 돌다가 이제 뭐 눈이라든지 이렇게 황달이 오는 분이 있잖아요. 간이 안 좋으면 뭐 눈이 노랗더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빌리루빈이 이제 모세혈관이 이제 밀집되어 있는 그 눈에 가서 축적이 되면 이제 황달이 이제 표시가 나는 거죠. 그래서 빌리루빈이 수치가 증가했다는 것도 간이 나빠졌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청 단백질인 이제 알부민과 글로불린인데 이건 이제 피 혈액의 구성 요소입니다. 혈액의 몇 가지 어, 단백질 구성 요소 중에 알부민과 글로불린이 있는데 간 기능이 저하가 되면은 이게 이제 어, 떨어지는 거 수치가. 그래서 간 기능 저하에 있어서 이제 알부민이 떨어졌다, 알부민 높다 이런 수치를 가지고 또 간 건강의 지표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실리마린이 얼마나 효과적인지에 대해서 이 박사님께서 한번 강의를 한번 해주셨는데 그 짧게 한 번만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엉겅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먹을기는 참 힘들어요. 그 먹기 힘들 거예요. 남들도 못해 먹을 정도로 아주 굉장히 억센 건데 거기서 나오는 성분이 간에는 아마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없을 만큼 굉장히 강력하게 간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엉겅퀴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이 엉겅퀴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실리마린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간에 그 친화성을 갖고 있다고 그래요. 온몸에 이렇게 퍼지기는 하지만 간에 제일 많이 가요. 그래서 간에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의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요. 예를 들면은 사, 사염화 탄소, 사마, 사염화 탄소라고 합니다. 간에는 굉장히 나쁜 가스예요. 그리고 그걸 마시면 간이 그냥 녹아버려요.
아,
실험실에서 실리마린, 엉겅퀴죠. 그거를 쥐에다 미리 주고서 그 사염화탄소라는 걸 이렇게 쏘였더니 그쪽은 멀쩡해요, 간이. 그걸 주지 않은 쥐들은 간이 다 녹아버린 거예요. 우리가 간에 나쁜 거 여러 가지 있죠. 술이 어떻습니까?
안 좋죠.
별로 안 좋죠, 간에요. 술 많이 먹는 사람들이 지방간이 돼요. 또 과체중인 사람들이 지방간이 되는데 지방간이 그게 간경화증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방간이 상당히 위험한 거거든요. 실리마린 먹으면 그게 녹아요. 그뿐만 아니라 간이 경화된다는 거는 큰 간이 줄어들어서 단단하게 됐다는 소리거든요. 실제로 단단해요. 그래서 경화, 간경화증인데 아주 심하게 간경화가 일어나지 않은 사람은 엉겅퀴를 먹으면 그게 풀려요. 그 정도로 엉겅퀴가 아주 실리마린을 장복하시면은 담석증까지 좀 녹아요. 아니면 더 이상 더 진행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있는데 한국 환자분이 B간염을 앓았어요.
음.
그래 B간염 앓으면 참 괴롭잖아요. 언제 이게 간 경화도 될지 모르거든. 그래서 제가 이제 실리마린을 처방을 했어요. 한 이 년 먹었는데 그게 B간염이 없어진 거예요.
음.
이게 제 환자였어요. 그건 무슨 소리냐면요, 실리마린이 간 경화를 좋게 만든다고 그랬죠.
음.
간 조직을 다시 재활시키는 거야, 재생. 그러니까 C간염을, B간염이 그 바이러스가 아직도 숨어 있거든요. B간염, C간염 한번 앓으면 일 센티미터 정도 바이러스가 숨어 있어요.
음.
그걸 죽인 거라. 그래서 실리마린이라는 게 그렇게 굉장히 좋다는 거. 그게 엉겅퀴라는 거. 심지어는요, 항암 치료를 받는다든가 또 무슨 딴 장기 그 질환들이 있어가지고 약을 많이 복-, 어, 장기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들은 간에 부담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 실리마린 같이 드시면 간은 굉장히 깨끗해져요.
네.
하여튼 엉겅퀴는 우리 몸, 특히 간에 굉장히 좋은 영양제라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간에 좋은 실리마린의 그런 항산화 기능들이 여러 가지 논문에서 이미 많이 이제 확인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리마린을 먹은 이제 어, 실험, 실험에서 봤을 때 실리마린을 먹은 대조군들이 보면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켜 간의 세, 간세포의 산화를 막는다 이게. 그리고 엠디에이가 이제 산화 대사 물질인데 산화 대사 물질이 감소, 감소를 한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산화가 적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알코올 먹었을 때, 술을 먹었을 때 그 간의 손상이 돼, 간이 하는 역할, 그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알코올을 먹었을 때 이제 지질 과산물, 그러니까 어, 산화가 많이 되는데 실리마린을 먹었을 때 그런 산화 대사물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코올로 손상된 간세포도 이제 간세포로 인해서 간세포가 이제 간 수치가 높아지는데 이 실리마린을 복용했을 때 이제 그 간 수치가 낮아져서 간세포가 회복된다는 것을 의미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리마린에 관련 연구를 보면 간세포의 재생작용을 하고 유해물질의 침투를 억제한다는 거죠. 그리고 항섬유화 기능을 하고 항염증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에 있어서 실리마린에 대한 그런 음, 좋은 연구 결과들이 아주 많고 그 효과가 아주 강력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간 건강에 문제를 일으키는 게 어, 단백질이 아니라 지방인데, 보통 사람들이 단백질을 조금 더 먹으라고 추천했을 때 그렇게 많이 먹어도 돼? 그러면 간에 무리가 온다던데 라는 말을 사실은 몇 명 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 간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는 단백질이 아니라 지방입니다. 지방이고 여러 가지 독소인데 우리가 이게 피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사실은. 어, 피할 수 있는 거 알코올, 담배 있는데 그 못 피하는 사람도 진짜 많더라고요. <laughs> 음, 비누라든지 그 개인 생필품, 생필품에서 오는 독소를 가릴 수가 있어야 되고, 알코올, 담배는 물론이고, 미세먼지, 자동차 배기가스, 이게 마시는 공기 우리가 가릴 수 없잖아요. 그리고 그런 납, 수은, 중금속 등의 환경 호르몬, 세균, 바이러스, 미생물, 어디서 어떻게 우리가 독소를 어, 우리 몸에 들어오게 할지 모르는 거죠, 사실은. 음, 근데 이게 어, 진짜 너무 재밌게도 이렇게 장의 건강을 어, 위험하게 하는 것도 똑같은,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만 가려도 기본적인 내 건강을 가, 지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 건강에 있어서 단백질이 하는 역할이 너무 큰데요. 아까 간의 해독작용에 있어서 첫 번째 단계에서도 아미노산이 필요하고, 그 두 번째 단계에서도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아미노산이거든요. 그래서 아미노산을 섭취해야 되는데, 그런 그 질환이 있는 분을 제외하고는 어, 아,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정상인의 육십 퍼센트 정도만 먹, 정도만 먹게 먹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 단백질 섭취할 때도 그 육류 단백질을 제한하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크시슬이라든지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영양소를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간 건강에 아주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사실은 간, 아, 간 건강에 의해서 두 번째가 남성 호르몬의 변화라고 하거든요. 그 여성들은 그 호르몬 변화를, 변화가 급격히 오기 때문에 피부로, 그러니까 몸에 많이 느끼게 되는데, 남성들은 이십 대를 정점으로 일 퍼센트씩 매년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몸에 훅 변화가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느끼기가 힘들 수는 있지만, 그 호르몬이 줄어들었을 때는 많은 또 기능 저하가 있다고 합니다. 그 여성 호르몬과 마찬가지로 남성 호르몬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안 미치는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 피부라든지 아니면 근력, 그다음에 골밀도, 그다음에 어 기분, 이렇게 우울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역할이 많은데, 그런, 그래서 테스토스테론이 남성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면은 그 피로감이 엄청 느, 어, 오고, 그다음에 우울감도 엄청 심해진다고 합니다. 사실은. 어, 그리고 근력 저하라든지 체지방이 증가하고 뼈 약화가 오게 돼서 그 그런 이런 것도 있고, 그 대사 질환이 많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당뇨병이 이 점 삼 배, 심혈관 질환 두 배, 이렇게 당, 그 대사 질환이 많이 높아지게 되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그 영양소 중에 가장 좋은 게 아연과 셀레늄이라고 합니다. 아연과 셀레늄과 더불어 비타민 D와 오메가쓰리가 있고, 그리고 단백질을 반드시 섭취하고 근력 운동을 해서 근력을 키워줘야 된다고 합니다. 근력을 키워줘야지 그 남성 호르몬이 조금 유지될 수 있고, 또 하나가 체지방과 당뇨가 생기게 되면 대사증후군이 생기게 되는데, 대사증후군이 생기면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사지, 대사증후군의 기준이 허리둘레 또 보잖아요. 그 다음에 중성지방의 지수, 혈압, 공복 혈당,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어, 이런 것들이 수치보다 높아졌을 때 심혈관 뭐 질환의 발병률이 두 배고 당뇨 발병이 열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게 체지방을 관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씨엘에이와 에이치씨에이, 그 다음에 혈압 관리에 있어서는 코, 코엔자임 큐텐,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어, 관리를 위해서 오메가쓰리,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정말 필요한 게 식이섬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네랄과 비타민을 뿐만 아니라 과일 채소를 통해서도 식이섬유를 반드시 보충해줘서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을 병행해서 대사증후군은 물론이고 이제 호르몬 관리까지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체내에 축적된 지방을 어, 관리를 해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서 어, 뱃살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어, 대사증후군의 위험에 아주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관리해주지 않으면 그 이후의 삶의 질에 대해서는 이제 책임질 수 없는 거죠, 사실. 그리고 이제 보통 시간을 내서 운동하기가 되게 힘들다고들 다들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 조금 편하게 이걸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생체시계 다이어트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하루 스물네 시간에 우리 몸이 그 옛날 옛날 옛날부터 가져왔던 그 생활 있잖아요. 그게 디엔에이에 딱 박혀 있대요. 그래서 하루 중에 식생활과 수면을 어떻게 이게 이걸 조절해서 내 몸의 호르몬에 맞춰서 생활을 해보는 거죠. 음, 근데 사실 또 그게 또 힘들다고 하잖아요. 요즘은 너무 밤에 해야 되는 일이 많고 또 할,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이게 힘들기는 하지만, 어, 생체 리듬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순리대로 한번 살아보는 것도 내 몸을 조금 회복하는 기간에 있어서는, 어, 노력해봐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낮에는 깨어있고 밤에는 자라. 어, 어렵진 않은데 또 지키긴 어렵다고 하시는 뭐 그런 분들이 많죠. 그래서 정상적인 호르몬 분비를 이제 유지하게 하는 거죠. 그 호르몬에 따라서 내 몸을 유지하게 되고 이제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사이클을 거기 맞춰서 한번 살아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유전적으로 이미 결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의 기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일주기는 이제 스물네 시간을 어, 빛이 있을 때는 어떤 호르몬이 나오는지, 그래서 낮에는 멜라토닌, 멜라토닌이 생, 멜라토닌을 분비시켜서 밤에 잠을 잘 수 있게 만들어주고, 빛이라는 게 이제 그런 걸 조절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아침 여섯 시부터 어, 오전 열두 시까지는 어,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어서 이제 각성 효과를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게 되는 게 어쩌면 코-, 코티솔 호르몬이 깨우는 거죠, 우리를. 그때 일어나서 이제, 어, 오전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저녁 여섯 시까지는 체온이 상승하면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게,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저녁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는 이제 수면 호르몬이 이제 분비가 되는 거죠. 낮에 충분한 햇볕을 섭, 햇볕을 쬐고 멜라토닌을 이제 분비될 준비를 하게 되면은 이제 밤에 이렇게 수면 호르몬이 나오면 우리가 그때 잠을 자는 거죠. 그, 그리고 이제 밤에 잠자기 힘들 때 이제 체온을 떨어뜨리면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그 저녁에 샤워를 하게 되면은 그 수분이 날아가면서 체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게 되면은 수면을 취하기가 더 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저절로 근데 내 몸은 저녁이 되면은 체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맞춰서 생활을 해보는 거고, 그리고 체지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열두 시간 공복을 유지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체지방 관리를 조금 더 할 수 있고, 수면 네 시간 전에는 반드시 금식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최소 일곱 시간을 수면하는데 반드시 열두 시 자정부터 새벽 네 시가 포함되는 수면을 취해야 되고, 그래서 얼마나 먹느냐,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또 이게 또 관리를 하기가 쉽다고 하니까 정말 제때 맞춰서 먹는 식습관이라든지 수면 습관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의 솔크 연구소에서 이거는 검증된 효, 그 검증된 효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면 중에는 반드시 빛을 차단하고, 기상할 때는 스트레칭을 해서 내 몸을 깨우고, 낮에는 햇볕을 쬐서 충분히 비타민 D를 섭취하고, 그래서 내 몸을 이 하루에 스물네 시간의 호르몬 분비를, 어, 정상화시킬 수 있게 맞춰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몸도 좋아지고 뭐 대사질환, 질환이라든지 살도 빼는 뭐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도, 이런 도움이 되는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맞춰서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중년 남성의 건강을 하기, 건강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게 사실은, 어, 오염물질을 적게 섭취하고, 그 다음에 이런 관리를 해서 조금, 어, 남은 노후를 조금, 어, 건강하게 할 수 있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